구독, 좋아요, 알림.
첫 번째 틱톡 실험, 오레오 리츠! 부셔버리겠어. 안 부셔진다. 끝! 오레오 해물! 끝! 우유! 냉장고로 출발! 오, 차가워! 아이스크림! 오레오 아이스크림! 맛이 없는데?
오레오 아이스크림.
맛있어! 두 번째 틱톡 실험!
Did you know there's a nerve in your face?
어?
아!
Did you know there's a nerve in your face that will make your ear bend? Like that.
세 번째 틱톡 실험! 키친타올! 오! 오! 성공! 틱톡 네 번째 실험! 포크, 건전지, 동전!
Nope.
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! 아! 틱톡 다섯 번째 실험!
Nope.
구독, 좋아요, 알림. 구독, 좋아요, 알림.
아우, 배고파. 완전 꾸르륵 꾸르륵.
어? 너 뭐해? 맛있겠다. 나 한 입만 줘, 한 입만. 아, 한 입만. 아, 한 입만. 한 입만 줘. 아, 나 배고프단 말이야.
아,
너 혼자 다 먹어라! 다 먹어!
오, 맛있겠다. 이젠 내가 먹을게. 와, 수박, 수박. 에? 이게 뭐야? 다 먹었잖아. 좋아. 그러면 장난 한번 쳐볼까?
짜잔!
바로 이것만 있으면 나의 장난은 성공할 수 있다고. 오. 와우. 와우. 오. 잡아서. 오, 감쪽 같은. 오. 뚜껑을 딱.
감쪽 같은
수박 슬라임. 이번에는 이걸로도 슬라임 한번 만들어봐야겠어. 오. 멜론 슬라임.
오렌지 짜잔! 와.
구독, 좋아요, 알림.
미션지! 미스테리 박스 퀴즈를 맞추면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할 수 있다!
뭐라고? 이 미스터리 박스의 퀴즈를 맞히면 정말로 이 수영장에서 물놀이를 할 수 있단 말이지?
좋아, 미션 주세요!
예!
뭐야 이게? 정말 미스테리 박스가 준비됐잖아! 와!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눈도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리잖아!
아, 도대체 어떤 퀴즈가 나올지 모르겠어!
퀴즈 나와라! 됐다.
자, 첫 번째 퀴즈.
네. <laughs> 깜짝이야. 잠깐만.
느낌 이상해!
무서워서 만지지 못. 오, 괜찮아, 괜찮아. 이게 뭐지? 털인 것 같은데.
아, 뭔지 모르겠는데 자세히 못 만지겠다.
오! 수염, 코, 귀, 날다람쥐? 예, 정답! <laughs> 날다람쥐였는데 털 때문에 기분이 이상했어. 두 번째 퀴즈 주세요. 이게 뭐지? 뭔가 까끌까끌하고 풀 같은 게 있는데. <laughs> 잠깐만. 미끌미끌?
이걸로 이렇게 찔러보겠어.
뭔가 살아있는 게 아니야. 어항, 수초랑 장식품. 세 번째 문제 주세요. 짜잔. 과연 접시가 잡히네요. 오, 무거워. 잠깐만. 무거운데.
띵띵. 뭔가 이상해!
오! 오! <laughs> 뭔가 미끌미끌거리는 건데. <laughs> 이게 뭐지? 미끌미끌, 미끄덩. 이것은 귤 푸딩! 정답은 푸딩 젤리! 다음 문제 나와라! 야, 다음 문제다! 안대 벗어야지. 뭐야, 왜 안대가 안 벗어져? 아, 뭐야, 이번엔 안대를 끼고 문제를 맞추라는 거야?
뚜둔. 과연 위에 있는지 확인.
오! 오! 뭐지? 와! 뭐지? 뭐지? 위에 뭐가 있어? 와우! 와우! 아, 왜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? 와우!
그래, 용감하게 접근하는 거야. <laughs> 아, 나 지금 약간 느낌이 이상해요. 뭐지?
왜? 무서운데? 무서워서 손이 안 들어가는데? 쑥, 쑥, 쑥. <laughs> 나 이거 무섭다, 이거.
아, 긴장돼요.
야! 이리 와!
이리 와.
왜 안 오지? <laughs> 다시. 뭔지 알 것 같아.
아하!
아, 이거.
깃털이잖아. 이거 고양이 장난감. 정답! 다음 문제 주세요. 두둔. 먼저 위에부터 살펴봅니다. 딱딱해. 이것은 뭐 살아있는 건가? 이게 뭐지? 아, 이거 풀 같은 거구나. 아, 알겠다. 아, 이것은 빨간색 껍질이 있는 용과?
정답.
다음 문제 나와라! 자, 안대를 벗어볼. 아우! 이번에도 안대가 안 되잖아! 아우, 안대를 하고 해야 되네. 이번에도 어항? 어디 있지? 냄새가 안 좋은 것 같은데. 드득. 자, 끝으로 살살. 따다. 오, 느낌이 이상해! 오, 뭔지 모르겠는데 못 맞히겠어. 여기까지밖에. 이게 뭔지 힌트!
시장.
시장? 순대!
정답.
으, 순대였잖아! 이야, 안대를 벗어도 되나요? 예! 주주주! 다음 문제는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야. 다행히 아무것도 없고. 다시 아래, 후! 아래로, 후! 아래로. 아! 느낌이 이상해요!
<laughs> 이거
이거 가발이잖아! 이거 레드시트 때 썼던 가발!
정답.
다음 문제! 오, 이번에도 안대를 벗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. 자, 슝슝슝 물속에 있는 이것은 과연 무엇인가? 디디디디디디 가생이부터 공략한다. 이쪽. 진짜? 오! 와, 미끌미끌거려요 또. 가운데에는 없잖아. 오! 이게 뭐지? 오! 아, 뭔가 이거는 살아있는 것 같아. 자,
왠지 알 것 같은데
여기를 만져보니까
여기는 삼각형이야.
다리가 10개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겠다.
으아, 느낌 이상해.
아, 여기 빨판이 이렇게 있고. 정답은 오징어!
정답.
자, 이렇게 해가지고 미스터리 박스를 맞췄습니다. 예!